아가 무섭지? 어허. 이 새끼가. 네가 그러면 어떡해. 애기 무섭대. 아가, 아이고 무서워. 롤렉스, 너 망했어. 어떡할 거야? 어떡하면 좋아? 아가 무섭지? 무섭지? 응? 까꿍. 싸워. 아이, 무서워. 애기 무섭대. 봄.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애기 왜 때려? 안 짖는데? 우리 애기 안 짖는데? 아가 이뻐. 아가 이뻐. 아가. 잡았어?
애기, 재밌죠? 재밌짜짜짜요? 아이고, 어디냐, 구멍이. 짠쭈니 맞아? 짠쭈나.
두 번째로 죽였잖요.
응.
죽었으니 오해지. 걔는
저 새끼가 까부네. 그거 엄청 귀찮지, 렉스야. 엄청 귀찮지? 누나들도 너 귀찮대, 아가. 그렇지. 걔 데리고 놀아. 누나들 괴롭히지 말고. 절대 일어나지 않아. 나초이냐, 니가, 이 새끼야. 아가, 여기가 어디야? 아우, 이뻐라. 아가. <laughs> 코 낼름낼름했죠? 여기가 어딜까? 여기로 가, 여기. 위로 가. 아가 위로 가도 돼, 여기로. 허리 쪽 말렸어. 아이고. 주댕이 뾰족해진다.
조금보다 좀 뾰족해진 것 같아.
응. 어이. 여기가 어디야? 목욕하러 오자, 예.
아이고, 정말 내가 못 살겠어.